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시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최근 코스피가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 오늘 양시장 하락 종목수가 이천 개를 넘어가고 있고 시초 단타며 재료매매며 쉽지 않은 시장이라 어렵게만 느껴지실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꾸준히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섹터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대북주인데 오늘 대북주들 일제히 하락 출발했거든요. 신원, 인디에프, 제이에스티나 특히 제이에스티나는 장중 십 퍼센트 넘게 하락하기도 했었고 코데즈 컴바인은 지금 과열 종목이고요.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 추세가 꺾이고 있죠. 그런데 유일하게 버티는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아난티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대북 테마에서 차기 대장주로 움직일 종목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려왔던 종목입니다. 지난주 대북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일 때 크게 반응하지 못했던 이유가 분명히 있었고 해당 이유만 해소되면 충분히 대장을 잡고 장대 양봉 크게 쏘아올릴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렇게 제가 말로만 말씀드리면 또 언제 그러냐 그러실 수 있기 때문에 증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만 해도 이렇게 두 차례나 제가 말씀드려왔던 아난티죠. 이렇게 강조드린 이유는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자세한 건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고, 여하튼 확실한 건 오늘 대북주가 전체적으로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유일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버티고 있는 종목이 아난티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대북 재료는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대북주는 지속적으로 체크할 필요가 있겠고, 그 중에서 아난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혹은 늦어도 다음 주 아난티로 분명한 수익을 기대하신다면 오늘 영상은 끝까지 집중하셔야 되고, 또 그만큼 수익을 먹겠다 하신다면 오늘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히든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해서 일주일 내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공략하는 특별한 종목인데요. 최근에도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 들어왔었던 히든 종목 시리즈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의 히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 차원에서 공유해 드리는 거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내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위한 컨텐츠 하나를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수익과 직결되는 내용이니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텔레그램 채널 확인되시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급등주 원픽 채널입니다. 얼마 전까지 시즌 원을 종료하고 시즌 투를 시작했습니다. 제 영상 꾸준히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육백 명에 가까운 분들이 시즌 원에서 함께 했었고 인원이 너무 많다 보니 다른 분들에게 기회가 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인원 제한으로 참여하지 못한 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게 시즌 투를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고요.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one pick 종목들을 적게는 한 개, 많게는 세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장시작 전에 one pick 종목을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고 급등이 나오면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럼 오늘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렸는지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팔월 십팔일 오늘 날짜 확인되실 겁니다. 오늘은 블루엠텍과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렇게 두 종목을 one pick 종목으로 추천드렸고요. 시간 보시면 전부 장시작 전에 추천드렸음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주 한국 릴리에서 비만약 마운자로를 국내 출시할 예정이죠. 국내 의약품 최대 유통사인 블루엠텍, 이미 위고비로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 만큼 가장 큰 수혜주로 떠오르고 있고 이외에도 개별 이슈까지 더해지고 있는 상황이라 첫 번째 one pick 종목으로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장중 칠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네요. 그리고 두 번째 one pick 종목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재생에너지 관련 정부 정책 수혜주인데 장전 이슈와 수급 체크 후 추천을 드렸고 장중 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두 종목 모두 확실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추천드린 종목을 매수하고 수익을 내고 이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one pick 종목들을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제가 왜 one pick 종목으로 해당 종목을 선택했고 또 어떤 자리에서 추천을 드린 건지 재료의 지속성이라던가 매집 여부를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도 당연히 재료의 지속성과 매집 여부 등 기술적인 분석과 수급 분석을 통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성공 투자를 이뤄낼 수 있었던 거고, 저 역시 그래서 매일 이렇게 추천드리는 one pick 종목들이 전부 급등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오늘 추천드린 one pick 종목 블루엠텍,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두 종목 모두 확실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위해서라면 참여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벤트성 채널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편하게 입장이 가능하시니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만 확실하게 해주시면 되겠죠. 물론 들어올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어려운 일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입장부터 해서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우선 지켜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나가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정말 확실하다고 느껴진다면 그때 가서 백만 원이던 삼백만 원이던 소액부터 매매를 시작하셔도 하루도 거르지 않고 one pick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날짜나 시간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일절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 오픈해드리고 있고 그만큼 수익이 매일 발생한다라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원하신다면 들어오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급등주 원픽 채널에 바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시즌 원 때 육백 명에 가까운 분들이 입장하셔서 수익을 보셨고 이번 시즌 투에서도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만큼 검증은 충분히 된 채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하루 십 퍼센트의 수익이라도 매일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챙겨가고자 하신다면, 또 그래서 성공 투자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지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급등주 원픽 채널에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화이팅을 하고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정부는 대북 정책을 계속해서 추진시키고 있습니다. 개성공단 재가동이라던가 남북 기본협정 추진이라던가 오늘도 이재명 대통령이 을지국무회의에서 기존의 남북 합의 중 가능한 부분부터 단계적으로 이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북한의 김여정은 담화에서 남북관계에 있어서 칼같이 선을 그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는 아랑곳하지 않고 남북 평화관계를 위해 정책적으로 계속 추진을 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북한 관련 내용에 대한 기대치도 있죠. 그러니까 결론은 대북 재료는 계속해서 올라온다라는 얘기고, 아난티의 주가 역시나 상단 돌파를 반드시 이뤄낼 거라는 겁니다. 특히 아난티는 지금 다른 종목들이 다 밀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세를 유지하면서 버티고 있거든요. 게다가 외인과 기관의 수급도 꾸준한 상태고 거래량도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과 수급들이 주가를 받쳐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주가 상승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건 또 시간 문제인 거죠. 물론 아직까지 대북 대장주는 아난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대장을 잡았던 적도 있고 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추세를 버티고 있는 아난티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이렇게 대북주 단기 추세가 웬만큼 전부 다 지금 꺾였거든요. 하지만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 그 추세를 계속 버티고 있고 다시 수급이 돌 때는 그만큼 또 대장이 바뀌기 마련이죠. 그럼 상대적으로 덜 올랐던 종목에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집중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 종목이 바로 아난티라는 겁니다. 이게 제가 계속해서 아난티를 이전부터 영상을 통해 분석해드리고 강조하는 이유인 거죠. 그러니 이번 주 혹은 다음 주까지라도 아난티는 꼭 집중해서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단기 이평선 위에서 주가가 계속해서 버텨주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 지금 흐름상 어떻습니까? 이 박스권 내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거든요. 어, 좀 더 크게 좀 말씀드리면은 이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스권 상단량에 가게 되어 있고 무조건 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시점은 이 박스권의 중간 가격대에 만원 위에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추세를, 단기 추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장대 양봉이 또 한 번 등장을 하면서 상단 돌파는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난티만큼은 반드시 여러분들 꼭 집중해서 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이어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히든 종목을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소개해드릴 히든 종목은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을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종목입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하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보유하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건데요. 가장 최근에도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는 종목을 히든 종목으로 선별하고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 미리 히든 종목을 요청 주셨던 분들께 문자로 추천을 드렸었고요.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까지 전부 잡아드렸죠. 목표가 만 사천 원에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팔월 칠일 이날 급등이 나오면서 목표가 만 사천 원을 돌파했고 그리고 수익을 챙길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까지 챙길 수 있었습니다. 매도 날짜 팔월 칠일 동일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전에는요, 산돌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추천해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발생했는데요. 그만큼 제 히든 종목의 수익은 확실하다라는 거고 또 그 수익률 또한 굉장히 어메이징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가장 최근에 추천드렸던 에이치중공업이 목표가를 달성하면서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기 때문에 다음 히든 종목 선별해서 공략에 들어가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벤트 차원에서 제가 직접 히든 종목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우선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원픽 히든주 요청을 체크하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히든 종목 요청이 완료되십니다. 요청 주신 분들께는 최근 수익 매도할 수 있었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산돌과 같은 특별 히든 종목을 이와 같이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천만 원 투자해서 일주일 만에 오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종목인데 큰맘 먹고 투자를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처음이신 분들은 이번 종목부터 바로 크게 투자해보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검증을 해본다라는 생각으로 소액이나 한 주 정도만 히든 종목을 매수해보시고 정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발생한다면 그 다음 히든 종목의 비중을 태워서 수익을 크게 챙겨가셔도 충분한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산돌, 에이치제이중공업처럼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히든 종목을 원하신다면, 실제 수익이 발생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통해 요청해주세요. 아시겠죠?